안녕하세요. 마더다육입니다. 뜨거운 가을 햇살 속에 다육도 곡식도 탱글탱글 잘 연그러가고 있는 것 같아요. 다육이 하루하루 이렇게 너무 이렇게 다져지면서 동글동글해지는 거 보면 너무 기분이 좋은데요. 아직까지는 개체별로 조금 예뻐지는 속도가 너무 틀리고 여름에서 깨어나는 속도가 틀려서 한두 개씩만 업데이트 해드리고 있어요. 이제 추석 지나고 10월부터는 조금 더 많은 양으로 예쁜 아이들 더 선별해가지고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도 마더다육 힘차게 시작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먼저 소개해드릴 아이는 백카라 군생이에요. 지금 사이즈가 굉장히 좋은데요. 사이즈 먼저 보여드릴게요. 한 37cm 정도 되는 큰 백카라 자연군생이거든요. 물론 포장해서 보내면 조금 이렇게 저희가 이렇게 오므려서 말아서 보내기 때문에 약간 더 작아질 수는 있지만 그래도 사이즈 자체가 지금 거의 35cm 이상 되는 엄청나게 큰 대품이고요. 이렇게 여자분들 주먹보다 큰 얼굴들이 이렇게 또렷또렷하게 지금 쭉 한쪽으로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쪽 군생만 봐도 너무 예쁜데 뒤쪽으로도 이렇게 잔잔한 또 얼굴들 있는 군생이 수형을 쫙 뻗어줘서 나오고요. 가운데 쪽에 철화 이렇게 조금 살포시 철화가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목대도 너무 좋고 사이즈 좋고 얼굴도 깨끗한 아이여서요. 요거 단품이니까요. 이렇게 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얼른 찜콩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 아이는 백분이 하얗고 매력적인 라우이에요. 요 아이 그냥 어린 라우이 아니고 요거 3년 이상 된 묵둥이 라우이거든요. 이번에도 여름을 잘 놔주었고 이렇게 예쁘게 백분이 다시 뽀샤시 피었어요. 라우이는 조금 물 주거나 조금 건드리면 백분이 사라지는데요. 다시 햇빛 많이 보면 백분 생기고요. 사이즈는 15cm 이상 되는 되게 탄탄한 아이고 밑에 잎장 되게 많잖아요. 꽃 핀 자국도 있고 그래서 묵둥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요 아이는 품이라 철화가 풀리면서 이렇게 쌩얼이 정말 많아졌고요. 요쪽으로 보시면 철화들이 아직도 좀 엮여 있고 풀려가면서 또 군생이 되고 있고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철화 풀린 완전 군생 이렇게 다 두수가 많은 군생 원하시는 분들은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요거 철화 풀리면서 만들어진 아이라 자연 군생이고요. 수입 들어온 아이인데 지금 자리가 너무 잘 잡혔어요. 한 15cm 정도 되는 아이고 푸미라 보라 색깔로 나중에 달달 달궈지면 약간 갈색빛이 띠는 보라 색깔로 너무 예쁜 아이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되게 얼굴이 제 손톱만한 짠짠한 얼굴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 아이예요. 얘는 이 아이도 지금 푸미라인데 지금 쌩얼이 굉장히 많이 있는 아이예요. 쌩얼이 한쪽으로는 굉장히 많이 풀려가지고 있고 가운데 쪽으로는 철화가 조금 더 또렷하게 많이 남아있는 아이예요. 그래서 이 아이도 단품으로 이 아이가 푸미라 2번 아이거든요. 그래서 철화를 조금 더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아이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사이즈는 이 아이가 약간 더 커요. 얼굴 자체가 지금 더 많이 올라와가지고 사이즈는 한 17cm 정도 되는 아이예요. 그래서 이렇게 쌩얼들이 정말 너무 예쁘게 다 엮였고 지금 자리가 완전 잡히고 물을 먹어가지고 아주 반짝반짝 이파리가 윤이 나요. 로즈가넷 레드 군생인데요. 이 아이 물이 정말 지금 너무 예쁘게 들고 있거든요. 약간 붉은 톤에 조명을 살짝 켜놓은 듯한 밝은 화사한 느낌의 레드 컬러가 물이 들고 있어요. 끝에부터 물이 들기 시작하는데 안 칼지면서도 굉장히 매혹적인 그런 아이예요. 이렇게 큰 얼굴 두 개에 가운데 쪽으로 작은 얼굴들이 이렇게 쭉 올라와 있는, 앞쪽으로 3개, 뒤쪽으로 2개 이렇게 올라와 있는 거의 7두 정도 되는 군생이고요. 적신군생인데 이렇게 수형이 예뻐가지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예쁘게 잘 나왔어요. 그리고 사이즈도 지금 꽤 좋은데요. 이 아이 사이즈 17cm 정도 되는 아이고요. 지금 물 한참 예쁘게 들고 있으니까 받아서 잘 달구시면 훨씬 더 예쁘게 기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멀로 철화예요. 쌩얼이 섞인 이렇게 앞쪽으로도 쌩얼, 이쪽에 또 하나 있고 뒤쪽에도 이렇게 쌩얼이 지금 이제 막 생겨가지고 나오고 있는 멀로 철화고요. 이 아이 지금 철화도 굉장히 잘 엮였고 사이즈도 좋은 아이예요. 구불구불하게 철화 잘 엮이고 쌩얼 같이 붙어 있어서 앞으로 잘 기르시면 너무 예뻐질 아이고요. 사이즈도 굉장히 좋아요. 지금 사이즈 거의 20cm 되는 아이거든요. 그래서 이 아이도 멀로 철화 좀 큰 아이 지금 좋은 가격으로 소개해 드릴게요. 여름 다 나서 이렇게 만져보면 정말 단단하고 잘 이렇게 자리가 잡힌 그런 아이예요. 보라 수연이에요. 사실 이 아이는 나중에 소개해 드리려고 그랬거든요. 잎장에 이렇게 지금 살짝살짝 탄자국들이 조금 많이 있어가지고 나중에 보여드리려고 그랬는데 지금 이 느낌이 너무 좋아요. 잎장이 되게 이렇게 나와 있는 모습이 굉장히 뭐랄까 자유분방한 <laughs> 매력이 있는 그런 아이 같더라고요. 그리고 색깔이 굉장히 보라 색깔 예쁘게 잘 들었고요. 사이즈도 한 17cm 정도 되는데 요거는 조금 더 펴져서 17cm인데 다른 아이들은 약간 작고요. 그래도 이렇게 다른 아이들은 상처가 조금 없으면서 이렇게 생겼고 이렇게 자구도 좀 많이 나오고 있어요. 지금 이제 여름 다 나고 자리 잡힌 아이들이라 성장세를 보이면서 자구가 잘 나오고 있어가지고 보라수연 없으셨던 분들 구매하셔가지고 잘 길러보시면 오묘한 매력에 빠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멀로 5두 군생인데요. 나름 그래도 땡글땡글하게 약간 다져져 보이는 단단한 그런 아이예요. 이 아이도 저희 집에서 여름 다 난 아이라서 되게 단단하고 튼튼하게 잘 자란 아이고요. 끝에 지금 이렇게 물이 살짝 들고 있어요. 그래서 이 아이 좀 이렇게 물이 붉게 잘 들 것 같은 그런 아이예요. 사이즈는 16cm 정도 되고요. 수형도 이렇게 예쁘게 생겼습니다. 이 아이는 후레뉴 군생이에요. 후레뉴 3두 자연 군생이고요. 묵둥이 아이예요. 그래서 역시나 이렇게 물이 지금 예쁘게 잘 달궈져서 구워지면서 들고 있고요. 지금 제가 밑에 요거 받쳐놨는데 모기향 피우다가 <laughs> 급하게 받쳐놨는데 요게 수형이 얘가 머리가 무거워서 살짝 떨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분갈이 하시고 이렇게 받쳐가지고 좀 모아서 안쪽으로 이렇게 다복하게 모아서 심으시면 예쁠 것 같아요. 요거 정말 짱짱하게 묵은 아이여서 괜찮거든요. 그리고 사이즈도 지금 거의 20cm 정도 되는 아이예요. 예, 목대도 아주 굵게 지금 이쪽에 잘 올라오고 있어요. 이렇게 묵둥이 상품입니다. 핑크플로라 군생이에요. 이 아이 조금 더 달구고 싶었는데 지금 이렇게 퍼진 모습도 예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집에서 잘 달구실 분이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뭐 안 나가면 저희가 예쁘게 달궈서 또 다음번에 또 소개해드리죠. 뭐. 이 아이도 사이즈가 20cm 정도 되는 큰 아이고요. 총 5두 아이고 안쪽에 지금 이렇게 얼굴이 짱짱하고 예쁘게 지금 나오고 있고요. 물 들고 있어요. 레티지아 잽 철화예요. 요 아이 묵둥이 아이라 여름에도 이렇게 형광 색깔을 유지하고 있더라고요. 굉장히 밝게 조명을 짱 하고 켜놓은 듯한 느낌의 그런 아이고요. 물이 들면 형광 주황 색깔로 굉장히 진하게 물 굉장히 예쁘게 드는 아이예요. 그래서 묵둥이 상품이라서 물이 굉장히 잘 드는 아이니까 되게 빨간 거 컬러감 좋은 레티지아 잽 찾으시는 분들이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이즈는 15cm 정도 되고요. 철화가 굉장히 달달 잘 엮인 아이고 이 아이는 몇 아이 있어가지고 다 상태가 괜찮아서 같이 소개해드려요. 이렇게 지금 물이 잘 들고 있어요. 귀염둥이 루비 퍼프예요. 지금 가운데부터 이렇게 빨긋빨긋하게 물 들고 있는데 전체적으로 빨갛게 물들면 너무 귀엽고 그런 아이고요. 라울보다는 잎장이 훨씬 더 단단해가지고 되게 똘망해 보이는 그런 스타일의 아이예요. 군생이 되게 잘 이루어져 있고요. 사이즈도 꽤 좋아요. 17cm 정도 되는데 요거는 이제 좀 좁은 화분에 모아서 옆으로 퍼지게 심으시면 굉장히 더 예쁠 것 같고요.
이건 다른 아이도 사이즈가 17cm 정도 되는 아이거든요. 그래서 다 단단하고 두수 많은 아이들, 다져진 아이들로 보내드릴게요. 블랙 타이거인데요. 요즘 물 주고 이제 맨날 정리하고 그러면서 보니까 가운데 잎장이 너무 까맣게 젤리처럼 변하면서 되게 반짝반짝 엄청 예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소개해드리고요. 요 아이 쌍두고요. 새까맣게 물들어가지고 굉장히 예쁜 아이예요. 요 아이는 한 10cm 정도 되는데 작아도 굉장히 다져진 아이예요. 까망이들 좋아하시는 분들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좀 컬러감이 밝은 다육이들 사이에서도 포인트가 될 수 있는 아이네요. 샬롯이에요. 사이즈는 10 한 2cm, 12cm, 11cm 정도 되는 작은 아이 아니고 되게 단단하게 또 이렇게 잘 자리 잡힌 큰 아이예요. 얼굴이 한쪽으로 또렷하게 나왔고 지금 붉게 물들면서 라인도 생기고 있고요. 너무 단단하게 잘 다져진 그런 예쁜 아이고요. 여러 아이들 있는데 이렇게 3두 이상 되는 아이들로 보내드릴 거예요. 가격을 특가에 보내드릴 거니까요. 없으셨던 분들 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요 단단한 매력이 있는 아이거든요. 러블리 베어예요. 여름에는 조금 봄 가면서는 덜 예뻤는데 지금 이렇게 신엽이 다 나와가지고 자구가 되면서 안쪽에서 예쁘게 나와서 이제서야 러블리 베어의 본 모습을 찾은 것 같아요. 다육이들이 어떤 때는 조금 항상 예쁘지는 않잖아요. 저만 그런가요? <laughs> 조금 가끔 지겨울 때도 있거든요. 얘는 왜 이렇게 커? 막 이러면서 생각할 때가 있는데 그런 순간이 또 지나고 또 언젠가 되게 다 예뻐지는 날이 오더라고요. 그런 게 참 식물 키우는 매력인 것 같고요. 기다림의 미학인 것 같아요. 이 아이 사이즈도 아까 보여드렸는데 14, 5cm 정도 되는 사이즈 좋은 군생 아이예요. 스트로베리 아이스고요. 이 아이도 라즈베리처럼 그렇게 생겼는데 끝에 라인이 이렇게 정말 딱 진하게 핑크로 물드는 아이예요. 그래서 밝은 컬러감 속에 이렇게 라인 예쁘게 드는 게 굉장히 깨끗하고 예쁘게 들거든요. 그래서 좋은 아이고 지금 7두 군생인데 사이즈는 15cm 정도 되고요. 요것도 단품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군생 찾으셨던 분들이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잘 달구시면 진짜로 예쁜 아이예요. 이 아이는 라우렌시스인데요. 지난번부터 약간 이렇게 상처가 노숙하면서 생긴 상처가 있어서 몇 번 집었다 놨다 집었다 놨다 했는데 또 그냥 이렇게 자연스러운 이런 상처도 예쁜 것 같아가지고요. 어차피 자연 군생이고 노숙시켜서 생긴 영광의 상처라고 생각하고 그냥 예뻐가지고 소개해드려요. 되게 물이 너무 예쁘게 들었거든요. 모양도 예쁘고. 그리고 이 아이는 16cm 정도 되는 아이고요. 그래서 받으셔가지고 잘 기르시면 이런 상처는 지금 보이긴 하는데 안입장이 이렇게 퍼지면서 나오면 속으로 들어가서 또 잘 안 보이거든요. 여름에 조금 많이 탔네요. 보니까 좀 아쉽네요. 묵둥이 블루 서프라이즈예요. 이 아이 보라 색깔로 예쁘게 물드는 아이고요. 백분이 살짝 있으면서도 안에 잎장이 되게 동글동글하게 촘촘히 올라와서 단정한 느낌도 주는 그런 아이거든요. 그리고 군생되면 예쁘고요. 동글동글하게 말리면 장미처럼 얼굴이 굉장히 예쁜 아이예요. 15cm 정도 되는 그래도 큰 사이즈 아이고요. 굉장히 묵둥이 아이예요. 포토시나 자연 군생이에요. 잎장이 옆으로 약간 이렇게 길쭉하게 타원 스타일의 얼굴이고요. 잎장이 좀 두껍고 백분이 더 하얗게 있는 그런 아이고, 물 들면 핑크로 드는데 이 아이도 굉장히 예쁜 아이죠. 그래서 은은한 매력이 있는 단정한 그런 아이예요. 그리고 자연군생으로 사이즈도 지금 한 15cm 정도 되는 아이들이고요. 이렇게 몇 아이 있는데 이렇게 다 예쁘게 생겼어요. 로빈 군생이에요. 이 아이도 물들면 조금 훨씬 더 예쁜 아이인데 지금 아직 물이 안 들었고 이렇게 끝에 이제 물이 들기 시작해요. 그래서 묵둥이 아이들은 굉장히 비싸더라고요. 이 아이가 자연군생인 것 같아요. 수입 들어온 아이여가지고 목대 상태가 굉장히 좋았던 것 같고요. 14cm고 자리는 잘 잡혔고 이렇게 군생이 예쁜 아이들로 소개해드릴게요. 이것도 저렴한 가격에 소개해드릴 거니까요. 없으신 분들 한번 길러보세요. 이거 나중에 되게 예뻐지고 좀 작으면서 동글동글한 거 귀염귀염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미니마금인데요. 색깔이 너무 예쁘게 들었어요. 이제 금도 굉장히 잘 들었고요. 금도 최상급 금으로 잘 들었고 지금 끝에 이렇게 물든 것도 너무 예쁘고요. 사이즈는 10cm보단 조금 모자랄 것 같아요. 그래도 예쁘니까 목대도 조금 있는 아이고요. 굳은 아이로 소개해드릴게요. 러블리 로즈 군생이에요. 요 아이 한몸 군생 심어놓은 건데 이렇게 긴 가지들이 좀 무거워가지고 심으시면서 이렇게 터시면서 옆으로 떨어지는 경우 있더라고요. 근데 뿌리가 하나로 연결된 한몸 군생이에요. 지금 총 7두 상품이고요. 사이즈도 좋아요. 10한 6cm 정도 가까이 되고 목대가 굉장히 많이 나와 있어서 좁은 화분에다 이렇게 올려가지고 수형 살려서 심으시면 될 것 같아요. 미싱유예요. 3두 군생으로 묵둥이 상품이에요. 이렇게 예쁘게 얼굴들이 다 다져지고 예쁘게 올라온 아이고요.
이렇게 이쪽에서 보시면 이렇게 예쁜 수형이에요. 뒤쪽에서 보시면 살짝 지금 적심 자국이 이렇게 많이 보여요. 그래가지고 요 뒤쪽에서 보실 거면 이쪽에다 하나 더 심으시거나 하나 있으신 분들이 하시면 하나 심으시고 심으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없으신 분들은 이렇게 앞쪽으로 수형 살려가지고 심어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조이예요. 조이도 러우처럼 약간 물들고요. 잎장도 러우 비슷하게 생겼는데 골든글로우랑 러우 중간 정도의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 아이 근데 물이 굉장히 잘 드는 아이예요. 주황 색깔로 굉장히 물 예쁘게 드는 아이고요. 사이즈는 14cm 정도 되는 군생 상품이에요. 적심군생인데 한몸 군생이어서 심어 놓으시면 아래쪽에 자국이 있어서 거의 티 안 나거든요. 목대도 이렇게 많이 올라와 있는 아이예요. 연봉금이에요. 연봉금에 이렇게 초록색 라인이 진하게 있으면서 금이 또 잘 들어있는 그런 형태감의 아이고요. 목대도 이렇게 올라와 있는 아이예요. 이 아이도 새로 들어온 아이 아니고 저희 집에서 다 여름 나고 그래가지고 이제 적응 기간을 다 마친 아이여서 좀 워낙 약할 것 같아가지고 소개 못 해드리다가 이제야 해드리네요. 이렇게 금이 잘 들어있고 오묘한 매력이 있는 그런 아이예요. 아, 사이즈는 12cm 정도 되고요. 목대도 이렇게 올라와 있는 아이예요. 온슬로우 군생이에요. 이 아이 주황 색깔로 굉장히 물 예쁘게 들 아이인데요. 지금 이렇게 다 자리 잡혀가지고 동글동글하게 얼굴이 아주 탐스럽게 잘 나왔어요. 그래서 사이즈도 지금 아주 좋아졌고요. 사이즈 15cm 정도 되는 아이고요. 지금 군생으로 되게 잘 이루어진 5두 정도 되는 아이들이에요. 그래서 자연 군생이고요. 지금 예쁘게 올라오고 있으니까요. 지금 저렴할 때 구매하셔서 예쁘게 달달 구워서 주황 색깔 한번 만들어 보세요. 커스피다텀 철화인데요. 커스피다텀 갈색깔로 물 예쁘게 드는 아이예요. 약간 베이지 주황 색깔로 예쁘게 물드는 아이고요. 철화가 지금 아주 잘 엮였네요. 이렇게 수형이 구불구불하게 앞쪽으로도 되게 잘 엮여 있는 아이고요. 사이즈는 17cm 이상 되는 아이예요. 또 두 아이 있는데 다른 아이도 이렇게 한 몸통에서 쭉 올라와가지고 쌩얼도 있고 이렇게 앞쪽에 철화 잘 엮였고 이런 아이들이에요. 그리고 이 아이도 사이즈는 한 16cm 정도 되는 큰 아이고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여기 있는 러블리 로즈가 계절금으로 들어서 금이 좀 있던 아이들인데 여름 나면서 지금 살짝 덜 보여요. 근데 요 아이들 금이 살짝살짝 생기기도 하고 일단 얼굴 자체가 되게 옆으로 쫙 펴져가지고 정말 장미처럼 너무 예쁘게 생긴 아이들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주문하시는 분들에 한해서 요 아이 3,000원에 보내드리니까요. 같이 주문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금이 더 아마 생길 거예요.
여름 되면서 조금 빠졌는데 자세히 보시면 살짝살짝 금기가 있습니다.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